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김남희입니다. 마지막 발표에 당첨됐기 때문에 저는 십 분 발표를 예상하고 자료를 준비했으니 관계자분들이 너무 긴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때문에 너무 주변에서 긴장하시는 것 같아서 제 긴장도 좀 풀 겸 네, 말씀드립니다. 앞서서는 이제 학습기업, 일학습병행센터의 학습기업의 애로사항, 그리고 큰 전반적인 일자리 정책 방향과 직업능력개발 방향을 좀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제 제가 준비한 발표는 우리나라 직업교육이 가장 첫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중등 직업교육, 이제 직업계 고등학교에서 코로나십구 사태와 관련해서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고 향후 대응 방향을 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간단히 이제 요 이슈 분석을 좀 하게 된 배경을 말씀드리면, 어, 지난 십이월 말 그리고 일월 아이들이 이제 겨울방학이 되어 있을 때 코로나십구가 조금씩 이제 기사가 나기 시작하였고, 개학을 앞두고 한 일주일 전 이월 이십삼일 날 이제 개학 연기가 이제 발표되게 됩니다. 한 이 주면 되겠지 혹은 한 사 주면 되겠지 했지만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 일어나면서 교육부에서는 이제 원격 수업 기준을 마련하기 시작하였고, 삼월 삼십일일 이제 개학이 연기된 한 달 만에 이제 온라인 개학이 결정이 됩니다. 어, 사월 구일부터 이제 고삼이 개학하고 사월 십육일 고일, 이가 온라인 개학을 하게 됐는데, 실제 그런 대응의 과정에 있어서 직업계고와 관련된 좀 저 세밀한 정책 설계가 좀 어, 어, 부족했다라는 지적들이 있었습니다. 실제 우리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학생들을 위해 대책을 마련해달라는 청와대 청원이, 어, 게시되었을 정도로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어, 일반 고등학교에 비해 교육과정 편성 운영이나 자율성이 높고 또 실습 교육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직업계고 같은 경우는 모든 과정을 다 온라인으로 했을 때 이것을 과연 어떻게 운영해 나갈 것인가 굉장히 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사회적 거리두기와 관련해서 기능경기 대회나 항상 이루어졌던 자격증 이런 일정들이 다 취소되면서 학교 현장의 어려움이 많이 가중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이제 저희 본부에 이제 김성남 박사님이 함께 이제 관계자 인터뷰를 좀 실시하면서 직업계고 현장에 좀 자-, 어, 힘든 점들과 또 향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사월에 좀 인터뷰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특성화고 세 개교, 마이스터고 네 개교 선생님들과 함께 인터뷰를 했고요. 인터뷰는 온라인 개학이 사월 구일에 고삼이 처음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직전과 실제 모든 학년 온라인 개학이 다 이루어진 후에 사월 이십일일에 두 차례 정도 나눠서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어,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 실제 교육부에서는 이제 이 온라인 개학을 준비하면서 수업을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지 간단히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었고, 그 가이드라인에 크게 수업 유형이 한 세 가지 정도 됐었습니다. 어, 줌 같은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학교에서 수업 받듯이, 어, 쌍방향 수업을 할 수 있는 방법, 혹은 교사가 촬영한 콘텐츠나 기존에 있던 콘텐츠들을 이제, 어, 온라인상에 올려놓고 콘텐츠를 활용해서 수업하는 방법, 아니면 과제를 수행하는 방법, 크게 세 가지가 있었고, 대부분의 이제 저희가 인터뷰했던 학교들에서는 콘텐츠 활용형 수업이 주를 이루고 있었고, 일부 학교에서는 실시간 쌍방향 수업도 좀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수업 운영 특징을 간단히 살펴보시면 제가 앞서도 일반고와 직업계고가 좀 맥락이 좀 다르다라고 했는데 특히 우리 직업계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블록타임 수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한 과목에 있어서 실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세, 두세 시간 연계된, 뭐 많게는 다섯 시간까지 연결된 블록타임 수업이 많고, 일반고는 그에 다르게 이제 한, 한 시간씩 국영수 이런 과목들이 움직이고 있지만 특성화고 같은 경우는 블록타임 수업이 있었기 때문에 실시간 쌍방향 수업을 한다 보면 이제 블록타임 수업으로 실시간 수업을 하고 잠깐 그 화면을 끄고 개별 학습을 했다가 다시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그런 형태가 있기도 했고, 실제 아니면 유튜브 같은 데서 이제 관련 영상, 실습을 좀 대체할 만한 참고 영상을 찾아서 수업을 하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뭐 다 대부분 이제 유튜브나 관련 콘텐츠를 찾아서 업로드하거나 대부분 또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특수한 전공이라던가 계열에서는 콘텐츠가 없어서 교사 선생님들이 직접 자체 제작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제가 오늘 카메라 앞에 서서 발표해 보니까 굉장히 이게 쉬운 일이 <laughs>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도 굉장히 좀 자체적으로 촬영해서 본인의 강의를 올리시는 게 쉽지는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또 이제 G 학교 같은 경우, 마지막에 제시한 학교 같은 경우는 실습장에 조금 실습 느낌을 학생들한테 더 전달하고 싶어서 어, 좀 쌍방향 수업이 가능한 환경을 구축하기도 했었습니다. 어, 좀 가, 이제 조금 더 참고해 보시라고 제가 사진 자료를 좀 준비했는데요. 이제 왼쪽 같은 경우는 좀 이색적인 현장입니다. 이제 네일아트 수업에서 이제 교사가 실제 쌍방향 수업을 하면서 이제 학생들하고 대화하는 모습이고요. 어, 오른쪽 같은 경우는 콘텐츠 활용형 수업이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의 한 화면을 제가 좀 캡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각 학교에 가면 이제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 수업이 있듯이 선생님들께서 그 차시별로 이제 학생들이 학습할 수 있는 콘텐츠를 올려놓으면 거기에 이제 접속해서 아이들이 공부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주요 이슈를 좀 몇 가지 좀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좀 학교 선생님들과 인터뷰하면서 나타났던 이슈는 출결 관리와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하던 교육을 갑자기 단박에 온라인으로 옮기다 보니까 사실은 어, 학교는 그냥 수업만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도 막연하실 텐데요. 그뿐만 아니라 사실 학교 안에서는 출결 관리도 굉장히 엄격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시험이라던가 평가, 뭐 조회 종례, 창의적 체험 활동, 방과 후 수업 여러 가지 현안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런 어려움들이 좀 가지고 계셨고, 특히 이제 출결과 관련해서도 어, 출결 평가 기록 가이드라인에 이제 칠 일 이내에 출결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가-, 담당하신 선생님들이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날 수업은 했지만 칠 일간 지속적으로 아이들 참여를 독려시킨다던가 혹은 이제 실시간 수업에 접속하지 않고 과제 제출로 뭐 출석을 인정받으려는 이제 그런 사례도 발생하고, 학교마다 어떤 학교는 실시간 수업, 어떤 학교는 콘텐츠 활용형 수업, 수업 운영이 다르기 때문에 출결 인정 기준이 상이하고 같은 시대에 같은 학년의 아이들이지만 내가 어떤 학교를 다니냐에 따라서 출석 인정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현장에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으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학생 간 격차 심화. 요거는 이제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기구에서도 굉장히 좀 지속적으로 코로나십구 이후로 지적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원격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기 지원을 굉장히 조금 교육부에서 주도적으로 하시긴 했는데, 어, 공간도 사실 좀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과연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가, 수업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되는가, 이러한 격차는 이번 코로나 사태 이후로 좀 더 확연하게 드러났는데요. 제가 이 오이시디 자료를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던 게 이 오이시디 영문 텍스트를 그대로 번역해 놓은 거예요. 심지어 피사 최고 성과를 자랑하는 한국에서도 사회 경제적으로 학교에 다닌, 어, 취약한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의 이십오 퍼센트는 집에서 온전히 집중해서 공부할 공간이 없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원격 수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아이들의 격차, 참여 환경 격차는 계속해서 벌어질 수밖에 없고, 저 사진 속 보시면 저 친구가 작은 패드로 수업을 듣고 있지만 사실 잘 보이진 않겠죠. 아이들과 소통하기도 힘들고 선생님 얼굴이 잘 보이지도 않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원격 수업 참여 환경 격차가 굉장히 좀 크게 나타나고 있더라라는 부분이 있었고, 두 번째 학생, 학생 간 격차 심화는 교육 격차, 그러니까 성취 격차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데일리 보도자료에 좀 흥미로운 기사가 있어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물론 직업계고 사례는 아니지만 이제 아이들이 개학하고 고삼 학생들이 모의고사 성적을 분석한 결과 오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이제 격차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실제 온라인 수업을 하시다 보면 학습 동기나 자기주도 학습 역량이 뛰어난 학생들 중심으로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때, 때문에 이런 격차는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고, 요즘 드라마 때문에 이 멘트가 좀 유행인데 <laughs> 슬기로운 원격 수업 생활은 과연 가능한 것일까, 우리 아이들한테. 교육학술정보원에서 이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일반 학기 중에 학생들의 하루 일과 중 평, 어, 학습 시간이 구 점 영 시간, 아홉 시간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방학 중에 사 점 오 시간, 절반으로 줄어들고, 어, 올해 개학 연기 기간 중간에 학습 시간이 사 점 사 시간, 그러니까 방학과 동일하게 그냥 있어서 실제 일반 학기와는 큰 이제 학업 양이나 성취 격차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직업계 고등학교는 전공 교과 실습 수업에도 어려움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이시디 자료를 또 갖고 왔는데요. 오이시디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원격 교육은 도구 및 기계의 사용을 접근을 제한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직업교육에서는 일반 교육보다 더 큰 위기 상황일 수도 있다. 그러나 분야에 따라서는 원격교육 효과성이 차별성을 가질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뭐 아이티 분야라던가 정보통신 분야에서는 인터넷을 활용해서 아이들이 프로젝트를 하고 과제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야에서는 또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 이제 전제가 되어 있고요. 실제 우리 학교 현장에서는 콘텐츠, 보통 교과는 이제 이비에스를 통해서 국어, 영어, 수학 콘텐츠들이 많이 누적되어 있었지만 이제 전문 교과 같은 경우는 콘텐츠가 굉장히 부족했고 교사 선생님들이 직접 개발하시느라 너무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당연히 실습은 기회의 제약이 있습니다. 제가 이 연구 연장선상으로 지금 이제 직업계고 전체 대상으로 원격 수업 실태조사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어, 실제 여쭤봤어요. 교사 선생님들한테. 어, 학교에서 어, 이론 수업과 실제 이제 실습 수업의 비중은 원래는 어느 정도였고 원격 수업 때는 어느 정도였습니까? 했더니 원래는 삼 점 오 대 육 점 오, 실습이 육 점 오였다면 원격 수업식 중에는 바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론이 육 점 오, 실습이 삼 점 오. 그만큼 이제 실습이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것을 좀 알 수 있습니다. 어, 네 번째는 학교별 원격 수업 역량에서도 차이가 확연하다. 요즘 최근에 이제 회복 탄력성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아요. 연구 자료에서. 어, 우리는 이제 학습자 개개인의 역량, 교사의 역량 이런 것들을 과거엔 중요시하게 봤다면 이제 앞으로는 학교, 단위 학교가 교-, 어, 얼마나 이 위기 대응 역량이 있는지, 회복 탄력성이 있는지, 우리가 학-, 학교로서 학교가 가져야 될 역량은 무엇인지 그런 것들에 조금 더 이제 관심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실제 교육부의 원격 수업 가이드라인 내용을 벗어나서, 어, 각 학교에서는 실습 재료를 좀 더 드라이브 스루로 제공하거나 실습 교육을 어떻게 할지, 어, 좀 더 방안을 마련하는 학교들이 있었고, 어, 시도교육청마다도 좀 대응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특히 뭐 물리적 기계를 작동하거나 실습 장비가 큰 경우에는 어, 개별적으로 아무래도 실습 장비 지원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상훈련 콘텐츠를 제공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프로그래밍 관련 전공은 온라인에서 실습 프로젝트를 가능하게 좀 안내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취업 준비가 굉장히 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실제 자격 취득이나 기능경기대회 준비가 어려워졌고, 기능경기대회도 계속 이제 지연이 돼서 최근에 제가 이제, 어, 진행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다음에 경제 불황이 때문에 취업 전망이 안 좋고, 그다음에 학생 학부모 불안이 더욱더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저희가 이 인터뷰를 할 때만 해도 자격 시험 때문에 많은 이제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어, 실기 시험이 칠월 중에 한, 한 차례 더 이제 추가적으로 진행될 거다 고용노동부에서 밝혀서 조금은 그래도 반가운 소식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간단히 이제 요약해서 향후 대응 방향을 말씀드리면, 실제 이제 지금은 이제, 어, 계약이 등교 계약이 되고 등교 계약과 온라인 수업이 병행해서 지루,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런 좀 더 직업계 고등학교 특성에 맞는 원격 수업이나 교실 수업 운영 기준, 가이드라인, 그리고, 어, 계열별로 좀 전공 특화해서 어떻게 하면 운영하면 좋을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조금 더 실습 교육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을지 조금 더 연구하고 운영 기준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직업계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앞서 그 아, 사진에서 보셨지만 사실 티-, 태블릿 피씨만으로는 실습을 하고 선생님들과 상호작용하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피씨 기반 기자재 지원을 우선적으로 좀 검토하거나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좀 확보를 우선적으로 고려해서 원격 교육 맥락에서 그래도, 어, 조금 효과성을 좀 차별 있게 거둘 수 있는 영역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원책이 필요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있고요. 그다음에 전문교과 같은 경우는 이번에 급격하게 이제 각 선생님들이 자체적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수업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확보하고 공유하고, 우리가 유튜브에서만 계속해서 찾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전문교과 교사 연구의 모임이라던가 가정에서 진행 가능한 실습 범위 뭐 이런 것들 과제를 좀 설계하는 그런 모임들이 활성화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제안을 하였고요.
어, 네 번째는 이제 원격 수업 운영 실태에 대해서 시도교육청 단위에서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조금 운영 영역이 미, 미흡한 학교들은 전문가 컨설팅이라던가 교사 연수를 좀 별도로 추가적으로 지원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원격 수업에서 이제 직업계고 같은 경우는 아직 교육부에서 발표한 우수 사례에 좀 사례가 등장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면 좀 우리가 우수하게 좀 잘 어, 운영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 사례가 좀 모아지면 조금 더 향후 대응하는데 어, 학교 현장의 어려움이 덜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상 등교 상황에서도 마이스터고 같은 경우는 전국 단위로 학생들을 모집하고 기숙형 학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세부적 지침 마련이나 취업 지원 어려움에 대해서도 뭐 중소기업 차원에서 또 공동으로 할 수 있는 온라인 채용 시스템을 정부 차원에서 구축해서 활용을 유도해서 고졸인력 채용을 유도하거나 또 올해 졸업생에 한해서는 내년까지 취업 지원 추수 지도를 좀 강화하는 방안들을 좀 제안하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